데이비드 버코이츠, 샘의 아들 Son of Sam으로 알려진 그는 1976년부터 1977년까지 뉴욕에서 잔혹한 연쇄 살인을 저질렀어. 그의 범죄는 뉴욕시 전역에 공포와 혼란을 불러일으켰고 그는 뉴욕 시민들의 악몽으로 남아있지. 데이비드 버코이츠는 1953년 6월 1일 뉴욕 브루클린에서 태어났어. 출생 직후 입양되어 데이비드 리처드 탈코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지. 어린 시절에는 비교적 평범했지만 성장하면서 반사회적 행동과 정신적 문제가 변하기 시작했어. 그는 입양 부모와의 관계에서도 어려움을 겪었고 특히 어머니가 사망한 후 큰 충격을 받았지. 버코이츠의 연쇄 살인은 1976년 7월 29일에 시작되었어. 그날 밤 그는 브롱크스의 한 주차장에서 도나 로리아와 조디 달랄트를 총으로 공격했지. 도나는 현장에서 사망했고 조디는 부상을 입었어. 사건은 뉴욕 시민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이후 벌어진 연쇄 살인의 서막을 알렸어. 그 버코이츠는 1977년 7월까지 8차례에 걸쳐 총격 사건을 일으켰어. 그는 주로 44구경 불법 권총을 사용하여 차량 안에 있거나 길을 걷고 있는 젊은 커플을 기습적으로 공격했지. 그의 주요 타겟은 주로 어두운 거리나 주차된 차량에서 데이트를 하고 있는 커플이었어. 1976년 10월 23일 칼 데나로와 로즈마리 킨나는 퀸즈에서 총격을 가했어. 두 사람 모두 생존했지만 심각한 부상을 입었지. 1976년 11월 26일 도나 드미시와 조안 로마노가 퀸즈에서 총격을 받았고 도나는 사망하고 조안은 중상을 입었어. 1977년 1월 30일 크리스틴 프렌드와 존 디는 브롱크스에서 총격을 받았고 크리스틴은 사망했으며 존은 생존했어. 1977년 3월 8일 버지니아 보스케친이 퀸즈에서 총격을 받아 사망했고 1977년 4월 17일 알렉산드라 에스파이노사와 발렌티나 수리안이 브롱크스에서 총격을 받았어. 알렉산드라는 사망했고 발렌티나는 중상을 입었지. 1977년 6월 26일 살루포와 제로 샬렌티가 브루클린에서 총격을 받았고 두 사람 모두 생존했지만 심각한 부상을 입었어. 버코이츠는 범행을 저지른 후 종종 현장에 편지를 남기거나 언론에 편지를 보냈어. 그는 자신을 샘의 아들이라 칭하며 경찰과 언론을 조롱했지. 그의 편지들은 불안과 공포를 증폭시켰고 시민들은 밤마다 그의 다음 범행을 두려워했어. 1977년 8월 10일 버코이츠는 마침내 체포되었어. 경찰은 그의 자동차에 부과된 주차 위반 딱지를 단서로 삼아 그를 추적했고 그의 아파트에서 무기를 포함한 증거를 발견했지. 체포된 후 그는 모든 범행을 자백했고 자신이 샘의 아들이라고 주장했어. 그는 신의 목소리를 듣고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했지만 이는 그의 정신적 문제와 관련된 것으로 여겨졌어. 그는 이웃집 개가 악마의 지시를 전달한다고 믿었다고 주장했지. 버코이츠는 이웃의 개가 자신에게 악마의 명령을 전달한다고 믿었으며 이러한 망상과 환청은 그의 범죄 동기와 깊이 연결되어 있었어. 그는 자신이 악마의 지시에 따라 행동하고 있다고 주장했어. 버코이츠의 정신적 문제는 망상장애와 정신분열증과 관련이 있었어. 그는 자주 환청을 듣고 그 환청이 자신에게 지시를 내린다고 믿었어. 또한 그는 자신이 특별한 임무를 띠고 있다는 망상을 가졌고 이로 인해 범죄를 저지르게 되었지. 단에서 그의 변호인단은 버코이츠가 정신분열증을 앓고 있다고 주장하며 그의 정신상태를 고려해 줄 것을 요청했어. 그러나 법원은 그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그는 살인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어. 그는 여전히 교도소에 수감 중이며 종종 자신의 범죄와 정신적 문제에 대해 글을 쓰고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고 있어. 그의 이야기는 정신건강 문제와 범죄 사이의 복잡한 관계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사례로 여겨져.